안녕하세요, 이성용입니다. 네, 제가 방송에 앞서 먼저 잠깐 좀 말 좀 할 게 있는데요. <clears throat> 유튜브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아무나 할 수 있어요. 근데 전문가가 아닌 분이 오셔가지고 제가 이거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정말 화가 납니다. 화가 나. 아니 내용이 안 좋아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거는 그분의 능력이고 노력이고 하고 싶은 욕망이 있으니까 제가 그거에 대해서 할 말은 없습니다만은, 아니 어떻게 유튜브 하면서 아무리 날것이긴 하지만은 고인이 된 선수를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까? 저는 진짜 그걸 이해를 못하겠어요. 아니 꼭 자기가 본 것처럼 그렇게 말을 합니까? 본 것처럼? 어떻게 그럴 수 있죠? 모토가 갈고가? 아니 흑기사님, 미친 개소리 합니까? 아니 뭐가 갈고 가요? 아니 모르면 모른다고 하지 뭘 꼭 아는 것처럼 그렇게 합니까? 진짜 선수 출신인데 내가 진짜 화가 납니다. 화가 나. 그거 보고 진짜 어떻게 그런 걸 얘기할 수 있어? 나는 그런 거 얘기도 못 하겠어요. 솔직히 얘기를 못 하겠습니다. 사과하십시오. 방송에서 하든 어디서 하든 사과하세요. 정말로. 아니 본 것처럼 거기서 그랬다고요? 정말 기분이 정말 너무 안 좋네요. 아무리 진짜 아무나 하는 거지만은 나중에 내일 내가 꼭 댓글 달 테니까 꼭 사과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 말이나 막 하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좀 화가 나가지고 좀 얘기를 했는데, 그거 제가 보니까 너무 화가 나가지고 제가 어쩔 수 없이 얘기를 좀 했습니다. 자, 9월 29일인데요. 예상은 해야죠. 예상을 하겠습니다. 자, 1경주 일단은 아, 참 기분이 잘 안 나네, 기분이. 아, 좀 이렇게 신나는 기분으로 해야 되는데 어쨌든 뭐 각설하고 할 건 빨리 하겠습니다. 1경주 최진혁, 김현주 그렇게 좋지 않죠. 일단 최재훈 선수도 많이 좋은 편은 아니긴 합니다만 일단 기본적으로 좀 넘어갈 수 있는 확률이 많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김창규 선수가 상당히 좋습니다. 안쪽에 있는 선수들 두고 3번 최재훈 선수가 넘어가면 김창규 선수는 휘감아 찌르기가 조금 타이밍이 낮으니까, 타이밍이 잘 안 맞으니까 4번 바깥으로 붙여둘 수 있겠고, 여기에 5번 원용관 선수가 나올 수 있는 3, 4, 5 여기서 마무리가 될 수 있겠고요. 최재훈 선수의 움직임이 그렇게 지금 가벼운 편은 아니에요. 가벼운 편은 아니다 보니까 안쪽에 뭉쳐 있다고 한다면은 1, 2, 3이 뭉쳐 있고 4가 아예 넘어가면 4, 5, 4, 3까지도 볼 수 있겠죠. 근데 좀 약하다. 3은 좀 약하고 배당은 6번 김태형 선수가 은근히 좀 괜찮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일단 3번 저는 개인적으로 최재훈 선수가 지난번부터 계속 움직임이 별로 좋진 않았어요. 그렇지만은 어쨌든 안쪽이 약하니까 조금 더 최재훈 선수를 보면서 가고 싶습니다. 4번의 가능성 한 30%, 40%까지는 보고 있지만 어쨌든 먼저는 일단은 최재훈 선수다 이렇게 좀 보고 있는 1경주입니다. 자, 2경주입니다. <clears throat> 최인훈 선수 플라잉 복귀전입니다. 플라잉 복귀전. 장영태 선수가 넘어가면 버틸 수는 있는데 김민기 선수가 상대적으로 좋죠. 3, 2 충분한 가능성이 있고 귀신같이 잘 타는 안지민 요주의 인물이죠. 김민기 선수가 무조건 힘으로만 밀어붙인다고 한다면은 이 안쪽에서 싸워요. 그러면 4번, 5번이 찌르고 들어가면서 기가 막히게 역전 충분히 가능한 그런 변수가 있는 그런 이경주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는 안지민 선수가 그렇게 좋진 않죠. 모터 기록은 생각보다는 좀 떨어집니다. 생각보다는 떨어지기 때문에 3번 김민길 선수의 우세를 좀 더 예상해 보면서 장영태 선수가 호전세를 보인다고 한다면은 당연히 머리로 놓고 갈 수 있는 그런 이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3경주로 넘어갑니다. 3경주 강지원 선수가 훈련처럼만 해준다고 한다면 여기서는 당연히 머리죠. 실전에서 좀 기복을 보이는 스타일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강지환이가 컨디션이 상당히 좋다. 그리고 임태경은 요즘에 보면은 스타트가 좀 늦습니다. 찌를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이상문, 황희태 기회를 엿보고 있고 박정화가 확실히 지난번보다는 컨디션 자체가 많이 좀 올라왔는데 문제는 아웃코스 상당히 약해요. 히가마 찌를 공간이 열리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박정화가 모터가 상당히 좋습니다만은 먼저 보고 싶진 않다. 임태경을 먼저 보겠고 이상문과 황희태의 후차권 변수까지도 염두에 둘 수가 있겠습니다. 이종희 선수도 선의 탄력은 만만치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문제는 스타트 기복이 상당히 심하고 모터 기록이 일단 딸린다. 강지환 선수 같은 경우에 찌르기가 상대적으로 약한 반면에 넘어가는 거는 좀 의욕적으로 덤비고 있으니까 강지환을 중심으로 일단은 박정아보다는 황희태, 이상문의 후착 변수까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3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4경주로 넘어갑니다. 4경주 <clears throat> 박설희 선수 그리고 한성근, 우진수 3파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박설희 선수 1코스 잘 타죠. 휘감아 찌르기가 상대적으로 약하긴 합니다만 아예 넘거나 그리고 인빠지기는 짧게 잘 돕니다. 우진수와 한성근이 역전하기는 쉽진 않아요. 다만 요즘에 박설희 선수가 보면은 인빠지기나 휘감기가 좀 깔끔하게 돌지는 못해요. 좀 밀립니다. 밀려. 그러니까 이 공간이 좀 나와요. 그 틈을 우진수나 한성근이 스타트 먼저 주도해서 찔러준다고 한다면은 역전도 충분히 가능하다. 박설희의 우승 가능성이 좀 높긴 합니다만은 우진수와 한성근도 역전이 충분한 그런 사경주가 되기 때문에 사경주는 조금 조심스럽게 좀 접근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다른 변수 서종원도 기세가 좋긴 합니다만 이 안쪽에 있는 선수들 박설희 그리고 우진수 한성근을 생각하면은 쉽지 않은 그런 경주가 될 수 있겠고, 홍진수 선수도 생각보다는 괜찮아요. 생각보다는 괜찮다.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편성이 좀 세다. 홍진수 선수 제가 눈여기는 보고 있습니다. 계속 눈여기는 보고 있고 배당으로서 충분한 메리트 있는데 어쨌든 쉽진 않은 상황이지만 3차권에서는 홍진수, 서종훈을 좀 더 볼 수가 있겠죠. 일단은 박설희의 우세를 예상할 수 있지만은 우진수, 한성근의 역습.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노리는 선수는 있습니다. 제가 뭐 추천 경주까지 볼 수는 있는 상황은 아니고 현장에서 조금 틀어볼 수 있는 여지는 좀 있다. 그렇게 보고 있는 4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5경주입니다. 여기 바로 나오잖아요. 정말 화나는, 네, 흑기사님이 또 얘기하셔가지고 너무 좀 화나는데, 아, 까치랑 엄지님, 네, 네, 힘내겠습니다. 힘내겠고요. 어쨌든, 자, 또 이렇게 또 이분이 나오시면 또 마음이 상당히 좀 아픈데, 김민철 선수 좋습니다. 올 시즌 후반기 최고예요. 정말 심상철 선수가 뭐 플라잉으로 나갔고, 김민철 선수가 이번 후반기는 최고 같습니다. 최고. 최고. 전성기. 전성기다. 전성기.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전성기가 온 것 같아요. 너무나 지금 잘 타죠. 믿고 갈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안쪽에 있는 김희영이나 강창희 선수가 반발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우승 가능성은 상당히 높은 김민철이라 보고 있고요. 요즘 같은 기세라고 한다면은 넘어갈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안쪽에 있는 선수들 넘어가 준다고 한다면은 당연히 한진 선수 모터가 좀 처지더라도 먼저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개인적으로 뭐 5번, 6번도 가능하다. 5번, 6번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 여기 이쪽에 안쪽에서는 2번, 3번 강창현까지만 보면 되겠습니다. 김민철 선수 어쨌든 제가 엄청 좋아하는 그런 선수죠. 선수로서 응원 많이 하고 있으니까 실전에서 확실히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6경주입니다. 제가 파워레이스 말고 <laughs> 죄송합니다. 쾌속정에서 얘기를 했는데 김현현 선수의 스타트가 엄청 빠르지만 한종석 선수가 인빠지기가 더 괜찮다. 깔끔하게 나가면 요 찌르기는 김현현 선수가 역습 찌르기는 좀 약해요. 역전 찌르기는. 그러니까 한종석 선수 보고 있고요. 바깥쪽에 있는 김동민 후차권 변수로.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제가 말한 것 같은데 이걸 예를 들은 거예요. 예를. 만일에 1, 2가 2.5, 여기에 1, 6, 2, 1, 6, 2, 뭐 6.8. 저 같으면 그래요. 이거 주력 70% 하느니 그냥 5대5, 2.5, 6.8 같이 간다. 좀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같이 가는 게 저는 현명하다고 보고 있어요. 김현영 선수 찌르기 만일에 정확하게 못 파고들면 김동민이나 나병찬, 신영경한테 당할 수 있습니다. 페이스 자체는 예전에 김현영 선수가 아니다. 조금 떨어져 있다 보니까 이런 변수를 좀 체크해서 가면 좋겠고요. 나병찬 선수는 플라잉 복귀하고 나서 스타트가 0.30 정도로 나오죠. 아무래도 스타트 부담이 있을 겁니다. 요즘에 플라잉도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의외로 신영경 선수가 움직이면 괜찮다. 여기까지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김현현 인정인데 변수에 있다. 6경주입니다. 자, 7경주로 넘어갑니다. 7경주. 민영건 선수가 일단은 움직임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민영건 선수가 상당히 괜찮은데 윤동호 선수 선의 탄력 좋아요. 선에는 인정. 근데 엄광호는 스타트가 나오죠. 엄광호 같은 경우에는 스타일이 인빠지기를 여기서 돌 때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안 돕니다. 그냥 과감하게, 좀 과감하게 도는 편이에요. 과감하게 좀 빠지면서 밀려요. 빠지면서 밀립니다. 아, 제가 좀 잘 안 써지는데 흥분해서 그런가요? 어쨌든 인빠지가 좀 밀리는 편입니다. 이거를 민영건 선수가 알 거예요. 굳이 빠지는 엄광호를 힘으로 누를까? 요번 최근에 엄광호 넘다가 밀린 적 있죠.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엄광호 밀립니다. 그걸 기다렸다가 찌르면은 민영건 당연히 머리죠.
그래서 3, 4 인정하는데 5번, 6번 좀 떨어지죠. 차라리 엄광호를 좀 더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3, 4 배당 없으면 1 동등으로 때려서 3, 4 들어오면 본전, 3, 1 들어오면 좀 많이 먹는 그런 작전이 충분하다. 엄광호도 결정력 좀 약합니다. 다들 아시는 분 약해요. 하지만 이지수가 쫓아와가지고 딸 정도의 선회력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3일 좀 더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일단 이지수 한 방 있으니까 요 배당이죠. 4 놓고 5, 6 이게 배당일 것 같은데 어쨌든 민영건이 먼저 보는 게 정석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8경주입니다. 이민아 좋죠. 김태형 더 좋은 느낌. 근데 이민아의 단점은 휘감기가 약합니다. 나정호를 깔끔하게 딱 휘감아 준다고 한다면은 이건 고민 안 하고 여기 2, 3, 4 끝날 수 있어요. 그런데 저번 온라인 스타트에서도 한참 앞섰는데 휘감을 때, 5코스에서 휘감을 때 안쪽에 휘감으면서 안쪽에 공간을 내줬어요. 나정호가 제가 봤을 때는 좀 똘똘한 선수예요. 그리고 평균적인 스타트도 빠르고 굳이 이민아가 힘으로 누를까? 만일에 나정호도 똑같아요. 앞선 경주 엄광호랑 비슷합니다. 엄광호랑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민아가 휘감기를 피한다. 그럼 나정호가 된다. 이 짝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김태용 훈련에서는 정말 좋았습니다. 하지만 실전에서는 결정력이 문제죠. 물론 기대만큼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상당히 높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나정호의 변수는 꼭 체크해 주시고 가시는 게 좋겠다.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구경주입니다. 이거는 50대 50이에요. 손지영 스타트 빠르고 인빠지기 깔끔하고, 곽현성 선수 스타트 최근에 좀 늦죠. 하지만 찌르기로 역전이 가능한 1, 2냐 2, 1이냐 이렇게 좀 보는 게 좋겠고요. 바깥쪽에 김민길 덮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스타트가 나온다고 한다면 문지엽, 유해강도 가능하다. 어차피 이 구경주 같은 경우에는 축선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저는 개인 이번 구경주 승부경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승부경주. 좀 제가 노리는 그런 선수가 있기 때문에 좀 적극적으로 현장에서도 노려보겠고요. 제가 승부경주 성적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계속 좋은 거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좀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손지영, 곽현성 우승 경쟁, 만일에 덮친다고 한다면은 그 상황에서는 정말 사단이 날 수 있는 그런 구경주가 되기 때문에 현장에서 확실히 좀 압축해가지고 좋은 주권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경주입니다. 10경주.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응원하는 선수 있습니다. 10경주 역시 승부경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승부경주인데 유석현 선수가 좋아요. 인정. 좋습니다. 근데 아웃코스 강지환 선수도 좋죠. 만일에 두 선수가 같이 나오면 이게 안쪽에서 일격을 가할 수 있는 선수들이 있다. 일격을 가할 수 있는 선수. 최근에 사재인 선수가 김민기 선수 모터 엄청 좋을 때 감았죠. 그러니까 사재인 선수가 좀 뭔가 살아나는 겁니다. 이게 마지막 2착이 김민기 선수를 감아가지고 2주 1턴에서 따여가지고 2착 한 건데, 이런 기세라고 한다면은 강지환, 유석현이 마음대로 넘을 수 없다. 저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0경주 역시 좀 노림수를 가지고 접근하면은 생각보다는 많은 환수가 좀 따라오지 않을까, 좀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11경주로 넘어갑니다. 11경주 정인교 선수, 아, 좋아요. 진짜 1착, 2착, 1착 최근에 가장 좋았습니다. 하지만 한성근이 벽이 높다. 모터 기록은 김승택도 한 방은 있습니다만 모터 기록이 생각보다는 점수대는 5점대지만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성근 모터의 기록이 더 좋기 때문에 좀 믿고 가고 있고요. 어성규 선수 지금 B2예요. B2인데 특별 승급을 눈앞에 두고 있다. 뭐 B2에서 B1 가면 한 3, 4게임 더 타요. 3, 4게임. 통상적으로 3, 4게임이면 한 게임에 뭐 한 100만원 언저리라고 한다면 한 400만원. 그리고 어성규 자존심이 있죠. 자존심. 지금 A1, A2는 안 돼도 어떻게 지금 B2 가서 놀고 있겠습니까? 어쨌든 어성규 선수가 한성근을 무너뜨릴 수 있는 가장 가능성이 높은 선수긴 합니다만은 일단 한성근을 먼저 보는 게 정석이고, 어성규가 뒤집어지는 거를 좀 더 생각을 좀 하면서 11경주는 좀 볼 수 있겠고요. 정경호 선수가 생각보다 상당히 괜찮습니다. 정인교 선수가 어성규 선수한테 힘에서 눌린다고 한다면은 당연 정경호를 좀 더 눈여겨보자. 배당으로서 충분한 메리트가 있다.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11경주 한성근의 한 6대4 정도로 좀 더 우세하고, 어성규도 욕심 안 부리고 2착만 해가지고 승급만 하자, 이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을 꼭 생각을 해주셔가지고 주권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 저는 일단은 전일이지만은 한성근이 조금 더 낫다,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12경주입니다. 후착찾기. 모터는 송효석. 뭐 이거는 뭐 얘기할 필요가 좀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두 방만 보면 되겠고, 연습에서 괜찮고 요즘에 뭔가 하려는 의지는 보여줍니다. 황만희 선수.
그리고 김대선 선수도 훈련에서는 좀 뭔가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줬다. 요주의 인물이다. 하지만 정세혁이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똘똘하게 타는 것 같아요. 정세혁 일단은 응원하고 있고, 홍기철 최근에 많이 맞췄죠. 제가 대가리도 마치고 온라인 스타트 2착도 마치고, 그러니까 지금 페이스 자체는 홍기철도 뭔가 하려는 의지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전에서 보여줄 수 있는 선수, 뭐 3번, 5번 쪽에서 압축을 할 수 있는 그런 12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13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3경주 김동경 선수 모터가 상당히 괜찮은데 스타트는 좀 불안불안하고, 김정구는 의지는 보이는데 실전에서 어떻게 나올 수 있나 좀 걱정이 됩니다. 한방 능력은 이태근 요주의 인물, 나병창 선수 계속 얘기합니다만은 스타트가 좀 늦다. 손재민 한방 걸리면 크게 걸리죠. 개인적으로는 13경주 이번 경주도 승부경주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승부경주 13경주, 개인적으로 13경주 같은 경우에는 꼭 좀 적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축선별이 좀 어렵긴 합니다만은 안쪽에서 좀 싸울 가능성이 있으니까 손재민의 가능성을 좀 엿보면서 13경주 승부경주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처음에 좀 기분이 안 좋아가지고 좀 얘기를 좀 했는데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흥이 안 나서 좀 죄송하고요. 14경주 모터 별로 안 좋지만은 호전세 여부 좀 체크해야 되겠고요. 이상문, 김창규, 김희영 모터가 나름 괜찮다. 한종석 선수도 괜찮아요. 아웃코스지만은 이 바깥 이 안쪽에 있는 4명의 선수를 대상으로 생각을 한다면은 한종석 선수가 가장 좋다. 개인적으로 도는 건 좋다. 물론 온라인 스타트이기 때문에 처음에 나가는 게 문제입니다. 나가는 게 문제긴 합니다만은 배 돌아가는 것만 놓고 보면은 한종석이 더 좋다. 일단 이렇게 좀 보고 있고, 14경주 온라인 스타트 경주이기 때문에 현장에서 보는 게 정답입니다. 저도 못 맞히겠습니다, 솔직히. 그렇기 때문에 14경주 현장에서 보시고 판단하시는 게 정답으로 보고 있고요. 자, 15경주입니다. 자, 마지막 경주 하기 전에 잠깐 공지사항이 좀 있는데, 이번 주 목요일에 저희가 선수들을 좀 초대해가지고 적중 대결을 좀 펼칩니다. 적중 대결. 기자 2명과 선수 2명이 좀 하는데 녹화 방송으로 진행하고 하니까 나중에 제가 좀 편집을 좀 빨리 하면은 빠르면 주말이나 월요일쯤에 좀 영상이 나갈 것으로 보고 있는데 많은 좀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15경주 역시 봐야 되지만 일단은 액면상으로는 한진, 박설이. 제가 박설이 선수 휘감아찌리가 약하다고 했죠. 근데 한진 선수는 인빠지기를 잘합니다. 잘해요. 턴 스피드. 예전에 모터가 최근에 좀 기력이 떨어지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하기 전만 하더라도 한진 선수가 확실히 추격의 달인이었어요. 추격의 달인. 웬만한 선수 걸리면 웬만한 땄습니다. 근데 모터 기록이 지금은 전체적으로 받쳐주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한진 선수가 성적이 조금 들쭉날쭉 합니다만은 기량은 어디 안 갑니다. 아직 한참이고 박설희 선수는 핸디캡이 있고 김동민 원용관 선수에서 좀 변수만 좀 체크해 주시면 15경주는 무리 없이 될 것으로 저 보고 있고요. 아, 네. 뭐 이경석 위원님이 말씀하셨는데 잠이 안 왔죠. 네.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흑기사라는 분이 자기가 꼭 본 것처럼 고인이 되신 선수 얘기를 하면서 모터를 갈고 갔다. 이거 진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미친 개소리입니다. 알지도 못하면서. 아, 진짜 내가 오늘 또 선수들 만나가지고 잠깐 인사 겸 얘기했었는데 어이없어 하죠. 이러신 분들한테 뭐 제가 뭐 특별하게 말씀드릴 건 없습니다만은 속지 마세요. 정말 진실만 말하는 그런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저한테 안 오셔도 됩니다. 근데 그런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 찾아가셔가지고 좋은 시간 같이 좀 만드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죄송합니다. 제가 기분이 좀 다운돼가지고 너무 죄송하고요. 제가 내일은 정식으로 그분한테 사과할 거냐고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쨌든 이제 9월이 마지막 지나가고 있습니다. 마무리 잘하시길 바라겠고요. 내일 꼭 이기시길 바랍니다. 이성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